일어나! 언제까지 잘 거야? 주인 덕분이야. 내가 다시 제이의 삶을 살 수 있게 도와줘서 고마워. 앞으로 열심히 일할게. 그러니 나를 키워줘, 주인. 나 시키는 대로 다 할게. 가르쳐만 줘. 난 이제 갈 곳이 없어. 미유? 미유 너무 좋아. 어젯밤에 비에 맞던 나를 살려주고 비에 맞지 않도록 안아주고 친절하게 수건으로 빗물을 닦아주고 따뜻하게 담요로 몸을 덮어주고 미유란 이름도 지어줬어. 정말 기뻐. 정말 고마워.